의원도 말씀하셨지만 지금 여러 가지 저 그 사정이 여의치 않습니다. 그런데 이 방발기금이 아까 공익 목적으로 하에, 어, 지원해야 된다고 예산을 써야 된다고 그랬는데 지금 우리 상임위에서는 아리랑 방송, 그 대한민국의 문화를 영어로 알리는 아리랑 방송과 또 우리나라 음악 국악 방송도 이 방발기금으로 쓰지 못하도록 할 정도로 지금 이 문제는 매우 심각합니다. 또 법으로 사용하게 되어 있는 언론중재위원회 기금도 사용하지 못하도록 지금 우리 상임위원회가 그 쐐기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동안 제대로 공익, 공익을 위해서 일했는지가 의심스럽고 정치적 논란을 낳았던 교통방송을 이렇게 한다고 방발기금을 사용한다는 것은 우리 상임위가 방발기금에 대해서 취지, 어, 그동안 어, 주장해왔고 또 심지어 예산안까지 했던 그 과정과도 상치한다고 생각합니다. 방송발전기금은 그야말로 방송발전에 맞게끔 사용해야 되고 교통방송 문제는 저는 근본적인 해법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래봐야 칠십억 해봐야 은발이 오줌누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그리고 교통방송 역사를 생각하자면 원래는 교통을 위해서 가장 재정 상황이 좋은 서울시가 아마 서울시경 교통본부와 함께 이렇게 만들었던 방송일 텐데 그게 어느 시장 때 좀 더 일반 지상파처럼 교통방송이 아닌 일반 교양방송을 하자고 바꾼 뒤에 김어준이 등장하고 이래 정치적 편향이 등장하고 이제 그것 때문에 지난번에 그렇게 무슨 방송을 했어도 서울 시민들이 압도적 다수로 서울시 의회를 바꾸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당시에 저 교통방송이 처음 만들 때 박원순 시장 때 이걸 좀 독립적인 방송을 만들겠다고 교통방송으로 제한하지 않겠다고 독립재산으로 하겠다고 서울시는 돈만 도와달라고 그 사이에 얼마나 많은 그 시정 조치와 또 좀 그 문제에 대해서 자립해달라는 요청이 있었습니까? 그것도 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방법은 지금 우리가 말 많은 이 지금 저 방발기금, 방발기금 사용처를 줄여서 정말 방송 발전에 사용해야 되는데 그 논란 많은 방송을 잠깐 구명줄을 주겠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근본적인 해법을 만들어야 되고요. 그 근본적인 해법은 저는 서울에만 없는 교통방송의 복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전국의 교통방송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교통방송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희들도 간혹 어, 국회의원으로서 어, 무슨 강남이나 동대문이나 행사했을 때 가보면은 이 정말 상황을 어떤 때 차가 막히고 또 이럴 경우에는 이 내비게이터가, 내비게이션이 아직까지 그 반영하지 못하는 신속한 정보를 보는데 교통방송에서 이전에 보면은 그 운전자들이 어느 지구에 엄청난 사고가 생겨서 우회하면 좋겠다. 과거에 이제 교통경찰끼리 무전으로 주고받으면서 수신호로 하던 것을 이 방송을 이용해서 했던 거 아닙니까? 그리고 중간중간 운전자들을 위한 음악 방송, 또 재난, 갑자기 서울시에서 무슨 일이 생겼다, 어디에 가스 폭발 사고가 났다.
도시가, 거대한 도시가 반드시 갖춰야 될 재난과 교통에 대한 일반적인 방송을 해야지, 이 엄청난 정치 과잉의 시대에 그걸 왜 지상파를 굳이 정치 방송을 하겠다고 고집하다가 이 된 사례 아닙니까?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원망했습니다. 교통방송의 그 핵심 노조 아닌 일반 직원들도 원망했습니다. 김어준하고 그 사이에 몇몇 교통방송을 망쳐놓은 사람들에 대한 원망이 얼마나 컸습니까? 이제 그러면은 다시 교통방송은 원래 위치로 돌아가야 됩니다. 저는 그 아마도 티비엔 교통방송 시스템, 도로교통공사라든가 이런 데서 전국에서 다 같이 지금 잘, 광주에도 교통방송이 있고 부산에도 교통방송이 있습니다. 경남에도 티비엔 교통방송이 있습니다. 다 잘 쓰고 있습니다. 다 거기서는 지방자치단체가 긴급한 재난에 대한 문제, 또 공직에 관련될 될 공공에 관한 문제, 또 교통 상황에 대한 문제 잘 하고 있습니다. 이 오히려 수도처럼 이렇게 서울처럼 이 과밀하고 순식간에 그 하나의 교통사고가 다른 교통의 흐름을 통, 이 막는 정도로 아주 이 밀집된 속에서는 진짜 필요한 게 교통방송입니다. 방송발전기금을 사용한다는 것은 이번에 저희는 반대합니다. 반대하고 조속하게 교통방송이 어, 티비엔 교통방송, 도로교통공사라든가 적합한 그걸 찾아서 그 지상파 역할을 제대로 해주기를 바랍니다. 빨리 표결하시죠.
아니요. 노종면 의원님 발언하십시오. 발언을 신청하셨기 때문에요. 네.
우리 존경하는 최형두 간사님 의견에 동의하는 부분이 딱 한 부분이 있습니다. 매우 중요하고 근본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본적인 해법이 필요하다. 근데 저는 여러 가지 근본적인 해법을 찾아가는 과정 중에 반드시 필요한 것이 우리 야당, 제일 야당 국민의힘에서 진행, 여전히 진행하고 있는 특정인에 대한 악마화. 저는 그 악마화의 이면에는 포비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서 벗어나는 것이 합리적이고 근본적인 해법을 찾는 대전제이자 출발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민의힘 정권이 윤석열이라는 희대의 이상한 자를 대통령으로 만들어 놓고 우리 방송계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그 밑바닥에 깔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김어준 악마화였어요. 그래서 결국은 비상계엄을 일으켜서 그 척결 대상으로까지 김어준을 삼은 거 아닙니까? 노상원 수첩에 몇 번이나 등장하는 거 아닙니까? 이건 어떤 프로그램에 대한 어떤 특정인에 대한 어떤 평가는 다양하게 이루어지지만 지속적이고도 집요하게 특정인을 악마화하면 여기 계신 우리 국민의힘 의원들께서 김어준 죽이기까지를 원하셨겠어요? 그런데 그런 일들이 툭툭 튀어나오는 겁니다. 비판이라고 하시지만 그런 것이 지속적으로 집요하게 지속되고 쌓이면 혐오가 일어납니다. 우리가 적어도 혐오는 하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지금 티비에스를 정상화시켜야 된다는 그런 방향에 대해서 다 동의하시면서도 이런 예산 지원을 반대하는 이유가 뭐 방발기금의 사용 어떤 그 기준이라든지 이런 부분이야 다 서로 비판하고 듣고 논쟁해야 되는 건데 왜 늘 출발은 김어준 악마화에서부터 시작하는지, 케이비에스가 조그만 파우치라는 그런 보도로 국민을 기망했을 때 국민들이 또는 우리 민주당이 케이비에스 예산 끊자고 했습니까? 케이비에스가 그 윤석열 정권의 말도 안 되는 그 부산 엑스포 그거 어, 영웅시하고 띄우고 국민을 호도할 때 다큐로 우리가 그 방송 세워야 된다고 그랬습니까? 심지어 광복절에 기미가요가 흘러나오는데 그 방송 정, 정파시켜야 된다고 주장했습니까? 오히려 국민의 힘이 그 수신료 분리징수 제도로 케이비에스를 옥죄고 있을 때 그거 풀어야 된다고 주장하지 않았습니까? 박장범의 케이비에스 체제지만 그래도 공영방송이기 때문에 자기 주도적으로 국민의 편에 서서 방송 제작할 수 있도록 그런 토대는 지켜줘야 된다고 얘기한 거 아닙니까? 티비에스는 케이비에스랑 비교할 수도 없지요. 다 떠나서 그런 티비에스를 힘겹게 지키고 있는 직원들의 고충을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제 정상화를 시킬 수 있겠다라는 희망을, 그 간절한 희망을 부여잡고 있는데 국회가 조금이라도 화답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부탁드립니다. 합의 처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더 이상 질의하실 위원이 안 계시면 어, 토론을 종결하고.